네, 안녕하세요. 우재쌤이에요. 이번 영상은 제가 좀 많이 찍었다가 다시 찍게 된 영상입니다. 제가 좀 이번에 사과 영상이라고 좀 딱딱하게 찍으려고 했더니 갑자기 말이 안 나오고 제가 어버버 어버버 하게 되더라고요. <laughs> 저도 좀 안 해본 그런 신기한 경험이라 그냥 있는 그대로 찍기로 했어요. 그냥 저답게 찍어야 자연스러운 말이 나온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렇게 딸랑거려. <laughs> 자, 일단 첫 번째로 저는 감사 인사를 좀 드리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바로 45만 유튜버 분께서 저를 언급하시면서 영상을 찍어주신 거, 그 점에 대해서 감사합니다. 자, 그래서 제가 한 어제나 어제 그저께까지는 영상에 떡상을 예상했어요. 영상의 구독자도 많아지고 영상의 조회수도 올라가고 하는 뭐 그런 거를 예상했는데, 하지만 오히려 악플만 이만큼 올라가는 그런 결과가 있었습니다. 네, 별로 신경 쓰지 않아요. 어차피 2,000명의 구독자밖에 안 되기 때문에 아직은 신경을 안 쓰지만 아마 저도 나중에 몇만, 몇십만의 구독자가 된다면 그렇게 많이 여기저기 휘둘려 다니지 않을까 싶은 그런 생각을 좀 했습니다. 일단 첫 번째로는 감사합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사과드리고 싶은 게 있는데, 제가 저번에 너무 자극적인 워딩을 썼어요. 바로 골반 운동 포기하세요. 어차피 넓어지지 않으니까 라고 했던 거를 다른 분들이 댓글을 써준 걸 봤는데, 운동을 이제 시작하는데 골반 넓어지는 걸 포기하라니까 운동하기가 싫어졌다 라고 하는 분들을 제가 많이 봤습니다. 네, 일단 그분들한테 제가 너무 자극적인 워딩을 쓴 거는 사과드립니다. 죄송합니다. 이제 요거에 대해서 제가 쭉 이야기를 해드리고 싶고, 그리고 제가 나중에는 이제 한 줄로 요약을 좀 해드릴게요. 저도 지금 요렇게 다시 영상을 지금 몇 번째 찍는지 모르겠어요. 한 5, 6번째 찍고 있는데, 이번에는 그냥 이렇게 원테이크로 편집 없이 그냥 올려보려고 합니다. 왜냐면은 제가 뭐 더 이상 이거를 몇 번 찍어봤자 제가 찍는 것 같지도 않고 뭐뭐 합니다, 뭐뭐 해서 뭐 이렇게 계속 말을 바꿔봤자 어차피 저 같은 그런 단어 나오지 않기 때문에 제가 봐도 부자연스럽더라고요. 뭔가 그렇게 좀 정말 유튜버 같고 좋아요. 하지만 제가 원하는 거는 그냥 제 영상 기록용이고, 다른 분들이 좀 더 몸매를 빨리빨리 갖고 심리적으로 박탈감을 갖지 않게 하기 위한 그런 영상 목적이지, 뭐 이거 포기하고 이거 포기하고 정말 운동하지 마라 이런 거 아니에요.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거를 이제 제목만 보고서 판단을 하면은 다 포기하게 <laughs> 되잖아요. 네, 그래서 이번에 영상에 일단 첫 번째로 드리고 싶은 말은 제가 그 소신은 변하지 않았다라는 이야기는 좀 하고 싶습니다. 자, 골반은 뼈예요. 골반은 옆으로 넓어지지 않습니다. 자, 이거를 중둔근을 키워서 옆으로 엉덩이를 벌린다라고 표현을 하셨는데 그거는 불가능한 일이에요. 자, 왜 그러냐면은, 자, 여기 보세요. 자, 여기 2도 움직여요. 3도 움직여요. 가슴 움직이죠. 자, 그리고 둔근도 움직입니다.
자, 근데 중둔근은 안 움직여요. 한번 중둔근을 움직여 볼게요. 네, 중둔근은 움직이지 않습니다. 자, 만약에 내가 운동을 너무 잘해서 나는 중둔근을 컨트롤 할 수 있다 하시는 분이 있다면은, 네, 뭐 그분은 진짜 운동 천재 뭐 그런 느낌인데, 중둔근은 뭐 근육은 속근과 지근이 있는데 지근은 그렇게 펌핑이 되지 않고요, 움직이지 않는 안정근이에요. 자, 전거근이나 이상근이나 중둔근이나 이런 아이들은 그렇게 움직이거나 펌핑이 되지 않습니다. 자, 이건 팩트예요. 그 어떤 중둔근을 운동을 해서 골반을 옆으로 키운다고 말을 하면은 트레이너분이나 보디빌더분이나 피트니스 선수분이나 다 야, 그건 무슨 말도 안 되는 이야기를 하고 있어 라고 하실 만한 그런 중둔근입니다. 자, 그래서 그 중둔근은 그럼 언제 쓰느냐? 트렌델렌버그 검사라고 있어요. 자, 이렇게 중둔근이 있어요. 골반이 있어요. 골반이 있고 내가 이쪽 다리를 땅에 찍었어. 그럼 이쪽 다리를 들어봤는데 이쪽 다리가 그냥 축 처지게 돼요. 그러면은 이쪽 중둔근이 약화가 돼서 이거를 트렌델렌버그 검사 양성이라고 판정을 합니다. 이쪽 중둔근이 약화가 돼서 이쪽을 들고 있지 못하는 거예요. 자, 이런 때 쓰는 중둔근을 나는 펌핑을 시켜갖고 골반을 넓힐 때 쓴다? 네, 그거는 꼭 등을 펼칠 때 그 근육을 엉덩이에 쓴다는 거랑 비슷한데, 자, 그거 요거 보여드릴게요. 자, 보세요. 자, 제 등이 잘 보이나요? 자, 이렇게 있는 등이 옆으로 넓혀 볼게요. 자, 이렇게 되면 등이 옆으로 넓어지게 되죠. 자, 이거를 엉덩이에 똑같이 해서 엉덩이를 옆으로 벌린다는 얘기예요. 네, 이거는 불가능해요, 여러분. 말이 안 됩니다. 그 어떤 지식을 갖다 붙이고 뭐 그런 이야기를 해봤자, 자, 이거는 다른 데 가서 이야기를 해도 야, 무슨 말도 안 되게 골반이 옆으로 벌어져, 골반은 뼈인데 중둔근을 키워서 그걸 동그랗게 만든다고? <laughs> 아, 어썸 이라고 할 만한 그런 지식이에요. 아시겠어요? 자, 그리고 제가 전에 올렸던 영상을 오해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자, 보세요. 인스타에 있는 그런 몸짱, 골반녀들, 가슴 수술 이렇게 했던, 얼굴 성형도 싹 했던 이런 분들은 여러분이 따라잡을 수 없으니까 그렇게 운동하지 말란 이야기였어요. 그리고 그분들은 옛날에 다 PT를 받았다고요. 무겁게 들었거나 유전적으로 뼈랑 골격근이, 유전적으로 뼈나 골격근이 좋거나 아니면은 엄청 살이 쪄서 그때 근력 운동을 많이 하고 지방을 빼면서 옛날에 들던 무게가 높은 거야. 그래서 처음에 운동을 시작하시는 분들은 무조건 무게를 올려서 본인의 그런 무게 드는 능력을 키워야지, 요런 식의 단관절 운동, 이것도 그냥 보여드릴게요. 자, 이런 식의 단관절 운동이나 뒤집어 갖고 힙업을 한다는 등의 이런 운동을 해봤자 펌핑이 안 되고 효과가 없다고요. 왜냐면은 여러분이 그 펌핑의 목적을 잘 이해하셔야 되는데, 자, 여기 요만한 근육이 있죠. 자, 이거 이두근이라는 근육이에요. 자, 이거를 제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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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막 끝도 없이 했어. 자, 그러면 다른 데는 조만한데 여기만 커질 것 같아요? 자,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우리 몸은 하나로 다 이어져 있다고 생각하시고 근막이라는 포켓에 쌓여 있는데 여기 운동만 한다고 여기가 커질 것 같습니까? 그러면은 대체 인터넷에 나오는, 인스타에 나오는, 유튜브에 나오는 그분들은 대체 왜 그걸 알려주나요? 자, 잘 봐. 그 사람들도 헬스장에서 빡세게 운동해. 그 사람들도 요쪽이랑 내가 이쪽으로 좀 설명을 해드려 볼게요. 이쪽 헬스장이야. 본인이 운동을 해. 그럼 막 이렇게 막 엄청 무거운 거 막 으아! 으아! 야! 야, 이런 식으로 들고 있다고요. 헬스장에서 인상 써가면서 무겁게. 근데 TV나 유튜브, 인스타에 나와서 이렇게 할 수 있어요? 못해. 이쪽에 나와서 이제 다른 운동 알려주는 거야. 자, 여러분 이렇게 물통으로 가볍게 운동을 해주시면은 여기 팔뚝 라인이 정리가 되고요. 자, 이렇게 팔뚝을 빼시려면은 이렇게 해주셔야 됩니다. 자, 힙업 운동은 이렇게 간단하게, 어때요? 참 쉽죠? 이러고 있는 거야. 근데 이러고 있는 거를 요쪽 헬스장에서 빡세게 운동하는 거를 한 번이라도 본 사람들은 왜 TV 와서 이렇게 하냐고. 네, TV에서 이렇게 무겁게 드는 걸 보여주고 이렇게 힘들게 운동하는 걸 보여주면은 사람들이 따라하고 싶겠어요? 결국 효과가 없는 이런 쉬운 단관절 운동만 TV 나와갖고 알려주고 있다니까? 그런 걸 유튜브로 찍어갖고, 자, 여러분 이런 동작을 하면은 이렇게 됩니다라고 본인의 몸매를 보여주는데, 야, 얘는 돈이 많아. 얘는 돈도 많고 하루 종일 식단하고 하루 종일 운동을 해. 자, 하지만 우리 일반인들 어때요? 9시부터 6시 야근 있으면 10시까지 책상 위에 앉아있고 집에 도착하면 10시, 11시야. 그럼 나는 좀 시간도 없는데 운동을 좀 해야 돼. 자, 이 사람이 영상을 킨 다음에 단관절 운동을 하고 있어요. 그러면서 이 사람이 파는 보충제나 이 사람이 파는 약이나 이 사람이 파는 음식을 사야 돼. 그리고 뭐 옷도 팔겠지. 옷도 팔고 뭐 이거저거 다 팔아요. 왜? 여기서 짧게 짧게 운동을 해도 얘가 쉽게 하면 된다고 했으니까. 이게 뻥이라고. 네, 저는 뭐 미투에 이어 약투에 이어 골투를 터트리고 싶어요. 여러분, 그런 골반은 가질 수 없어요. 그거는 수술, 필러, 보형물을 넣었거나 원래부터 그렇게 뼈가 좋은 사람입니다. 그런 사람들이 하는 말은 믿지 마세요. 절대 믿지 마세요. 거기다 이 사람이 특히나 뭐 물건을 팔고 운동을 시키고 그러면서 이런 단관절 운동만 가르친다. <laughs> 자, 여러분, 고중량 스쿼트와 고중량 데드만이 여러분의 힙업을 시켜줄 수 있고요. 그 옆으로 틀어서 골반을 돋보이게 사진을 찍을 수 있는 방법은 오직 힙업밖에 없습니다. 절대 네버 골반은 커지지 않아요. 자, 다시 한번 요약해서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 감사합니다. 45만 유튜버 분께서 저를 언급해 주셔서 영상을 찍었어요.
두 번째, 죄송합니다. 너무나 자극적인 워딩으로 여러 운동을 처음 시작하는 분들의 마음에 상처를 준 것 같아요. 세 번째, 어디까지나 골반 중둔근은 지근이기 때문에 펌핑이 안 되고, 그래서 그거는 트렌델렌버그 검사할 때 이쪽 둔근이, 중둔근이 약화되었는지 테스트를 할 때 씁니다. 네 번째, 인스타나 페북의 유튜브에 그런 현실적이지 않은 몸매를 따라가려고 하지 마세요. 희망 고문입니다. 자, 그리고 다섯 번째, TV에 나와갖고 사람들이 이렇게 이렇게 까딱까딱 하는 운동 종류는 하지 마세요. 그냥 집에서라도 풀 스쿼트를 하시고 스쿼트 개수를 늘리거나 버피를 하거나 스쿼트 개수를 최대한 많이 늘려보거나 스쿼트 개수를 10분 안에 최대한 빨리 해보거나 버피를 최대한 많이 하거나 버피를 최대한 빨리 10분 안에 몇 개 하는지 세보거나, 이런 식의 운동만이 여러분의 몸매를 빨리 변화시킬 수 있고, 그 다음에 나중에 그렇게 쌓여진 그런 스트렝스나 그런 운동 동작들이 헬스장이나 웨이트를 시작했을 때 여러분께 좋은 결과를 가져다 드릴 수 있습니다. 절대 네버 운동 처음 시작할 때 이런 식의 단관절 운동은 하지 마세요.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 요거는 편집 없이 그냥 올려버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